안녕하세요 여러분, 바이제이입니다. 오늘은 텐바이텐에서 택배가 왔습니다. 타오바오도 시켰으니까 아마 일주일 뒤에는 타오바오 언박싱을 찍고 있는 바이제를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짠! 이번 택배는 짜라란! 오, 뭐가 되게 많죠? 두고 그러면 구경을 해봅시다. 일단은 풀어야 되는데 어디가 푸는 거지? 짠! 이렇게 한번 깔아봤습니다, 여러분. 그럼 하나하나 구경을 해봅시다. 첫 번째로 요거는 아이코닉 레트로 메모지 Breakfast Vacation 버전입니다. 이렇게 두 개를 샀고요. 빈티지 메모지이긴 한데 되게 키치하게도 쓸 수 있는 그런 일러스트가 있어서 한번 사보았습니다. 그 다음 얘는 제가 지금 소분받은 떡메 중에 얘가 있거든요. 요거의 다른 버전으로 한번 사봤어요. 요거 소분해준 동생에게 요거 소분해서 줄 생각입니다. 여기 메모왕 일러스트 메모지 레몬 테이블이고요. 메모지 메모할 수 있는 공간이 커서 선택을 했는데 색감이 이게 굉장히 잘 쓰이더라고요. 아마 이 노란 색감도 잘 쓰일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얘는 메이커 메모 메모 패드. 이거는 지출 기록을 하는 거고요. 제가 또 요즘 자꾸 물욕 폭발해가지고 사고 있으니까 그런 거 좀 기록을 잘 해놓으려고 이렇게 메이커 메모의 지출 기록. 요 버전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지출 기록을 한번 사보았습니다. 이것도 제가 요런 게 있어요. 요거는 맛집이었나? 플랜마커, 맛집 기록이거든요. 맛집 기록에 요건 포스트잇인데 요 같은 곳에서 나온 지출 기록 버전을 떡메예요. 얘는 떡메, 얘는 포스트잇. 요건 쓰고 있던 거였고 요거를 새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다음 이번에는 키치한 걸 두 가지를 또 선택을 해봤는데요. 제가 타오바오에서는 빈티지한 아이템을 주로 사려고 했고 텐바이텐에서는 키치한 아이템을 주로 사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빈티지한 느낌도 샀고 요거는 정말 대놓고 나는 키치라고 외치는 떡메 두 종입니다. 요거는 세라비 브런치 딸기 떡메 모지고요. 이렇게 귀여운 딸기 식빵? 샌드위치가 있는 요거는 일러스트도 예쁜데 기록할 수 있는 공간도 넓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얘는 비비드 미드나잇 소라게 떡메모지입니다. 되게 요거 하나로도 굉장히 분위기가 살아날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다른 떡메 종류는 거의 다 2,000원대였거든요. 얘는 혼자 3,000원이에요. 근데 색감이 너무 예쁘죠? 요거 이렇게 잘라 붙여도 될 것 같고, 요거 그냥 채로 붙여도 될 것 같고, 소라게 모양으로 잘라서 붙여도 예쁠 것 같습니다. 이거 되게 예뻐요. 색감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종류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도 그 중에 얘를 하나만 담아보았습니다. 비비드 미드나잇이 되게 특이한 느낌이었어요. 전 처음 보는 브랜드였는데 아무튼 이렇게 하나를 사봤습니다. 그 다음 제가 좋아하는 바이나쿠의 미니 스티커팩 리딩 버전입니다. 이게 예전에 선물 받았던 어디 갔지?
이거를
되게 마음에 들어서 아껴 쓰고 있단 말이에요. 물론 중간중간에 좀 쓰긴 썼지만 이렇게 스티커팩인데 요거는 뉴욕 버전, 바이나쿠 뉴욕 버전의 스티커팩이고요. 얘는 이제 제가 열심히 책을 읽고 있다 보니까 다이어리 기록할 때 이런 스티커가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일부러 리딩 버전을 하나 샀습니다. 리딩 버전을 한번 뜯어볼까요? 이거는 미니 스티커 팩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미지가 두 장씩, 그러니까 원래 스티커 팩에 비해서 2분의 1 크기의 스티커가 이만큼씩 들어있습니다. 같은 이미지가 두 장씩 들어있어요. 되게 예쁘죠? 빈티지 느낌도 나고 또 책도 읽고 있으니까 나 책 읽을 때도 쓸 수 있고 너무 예쁜 것 같아. 우와, 잘 샀다. 얘 떨어지고 있네? 짱인 것 같아. 오. 그 다음 마스킹 테이프 슬림 두 가지 데일리 라이크 거고요. 보시면 딱 여행 가고 싶게 생기지 않았어요? 비행기 모양의 요 뭐라 그래야 되지? 요거 그런 스트라이프. 딱 놀러 가고 싶은, 해외여행 가고 싶은 막 그런 여행 떠나야 될 것 같은 그런 이미지. 그런 이미지의 마스킹 테이프를 두 개를 사봤습니다. 나 마스킹 테이프는 맨날 그만 산다 해놓고. 그 다음에 얘는 마지막에 보겠고요.
이거는 위글위글의 decoration paper book이라는 건데요. 한마디로 요 전체가 wrapping지입니다. 근데 이게 재고떨이? 재고라고 해야 되나? 그 할인 행사를 엄청 하고 있어서 지금 19,800원인데 제가 이거를 5,000원 주고 샀어요. 5,000원에 샀습니다. 요거를 여기 보시면 B급이라고 해야 되나? 색이 바래가지고 지금 엉망이거든요. 그런데 5,000원이니까 한번 사봤어요. 뜯어볼게요. 자, 우와. 오, 생각보다 엄청 크구나. 여기요. 뜯어줘야 되는데. 야, 야, 야. 이게 지금 이렇게 엄청 커요. 우와. 저는 그냥 이 크기만 여러 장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이게 찢어질까봐 이거를 뜯어내면은 이거의 두 배만한 이만한 크기의 포장지가 되는 거예요. 패턴은 이렇게. 와, 예쁘다. 이걸 5,000원에 샀어요. 5,000원에. 우와, 짱인데? 종이도 되게 두껍고 진짜 딱 고급진 포장지 느낌. 크리스마스 분위기도 있다. 우와, 이건 뭐지? 스티커도 있어요. Decoration envelope. 아, 봉투도 있어. 우와. 심지어 이거 뜯겨요. 점선. 우와우. 카드랑 태그까지? 우와, 이거 진짜 완전 득템한 건데요? 이거를 제가 5,000원에 샀답니다, 여러분. 여러분 믿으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1박 2일에 걸쳐서 언박싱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제 너무 피곤해가지고 영상 찍다가 끊고 잠들었어요. <laughs> 마지막으로 다이어리를 보여드릴게요. 얘는 아르디움에서 나온 거고 100가지 스타일의 디자인이 100가지가 있고 그 중에 저는 80번과 83번과 33번 이렇게 세 가지를 사보았습니다. 정가는 9,900원인데 제가 9,900원이면 이렇게 세 개를 안 샀겠죠.
9,900원입니다.
75% 할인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권을 한번 사재기를 해봤는데 사고 나서 보니까 그냥 있는 대로 하나 다 사볼 걸 이 생각도 좀 들고 아쉽긴 하네요. 항상 사고 나면 후회야. 내지는 yearly, 그 다음에 먼슬리, 그 다음에 프리 노트입니다. 프리 노트가 이만큼 다 프리 노트고요. 앞에 이제 먼슬리가 좀 있고 프리 노트도 심지어 모눈입니다. 이렇게 딱 실용적인 구성이라서 구성만 보고 바로 세 권을 선택을 했는데 왜 세 권만 했는지 좀 후회가 되네요. 있는 재고가 그러니까 재고가 별로 많지 않아서 원하는 디자인을 사실 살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요 정도 퀄리티에 이런 하드커버에 진짜 느낌도 좋고 책끈도 있고 짝짝 펴지고 이거는 정말 사야 된다고 생각해서 샀습니다. 근데 제가 세 권 다 쓸 수는 없을 것 같고 나중에 뭐 선물할 일이 있겠죠. 대비해서 이렇게 두 권은 쟁여두도록 하고 요거는 제가 언젠가 쓰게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뜯었으니까. 내지 구성은 동일하고 디자인만 달라요. 디자인만 100가지. 아르디움. 가끔 텐바이텐에 이렇게 엄청나게 행사하는 할인 제품들이 나오는데 저는 보통 텐바이텐 쇼핑은 행사 제품만 사는 편입니다. 그래서 왜 아이디 옆에 뭐 그런 거 뜨잖아요. 뭐 이 사람은 VIP다, 이 사람은 뭐 어떤 종류의 아이템을 많이 산다 이러면 저는 그 할인만 쫓아다니는 그런 사람, 뭐 그런 표시돼 있던데. 아무튼 행사 안 하면 전 안 사거든요. 정가로 절대 안 사기 때문에 텐바이텐에서는. <laughs> 이번에도 할인을 되게 되게 많이 받아서 제가 11가지인가? 아이템을 되게 많이 샀는데 3만원이 안 됐습니다. 가격은 여기 안 나와 있나? 안 나와 있나 보네요. 네, 아무튼 저는 항상 합리적인 소비를 <laughs> 아이고, 이렇게 오늘의 하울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또 몇 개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 쿠폰을 썼고 그리고 적립금을 사용을 했는데 이게 지금 제가 12개 아이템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후기를 쓰면 후기 한 건당 100원의 적립금을 줘요. 그러면 저는 이거를 다 후기를 쓰면 1,200원의 적립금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적립금 유효기간이 5년이던가 3년이던가 아무튼 꽤 길거든요. 그러니까 텐바이텐에서 구매를 하시면 꼭 후기를 작성을 하셔서 적립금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보통 우리가 텐바이텐에 들어가는 게 꼭 뭐가 필요해서 들어가진 않잖아요. 아, 나 오늘 메모지 사야겠어 하고 들어간 게 아니라 심심한테 들어가 보니까 이거 예쁜데 이거 장바구니 넣고 이거 예쁜데 장바구니 넣고 이렇게 사잖아요. 그러니까 그 할인율 높은 순을 우선적으로 한번 보고 쇼핑을 하시면 이렇게 저처럼 그 사지 않을 다이어리도 사게 되고 안 사도 되는 이런 포장지북 이런 것도 사게 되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렇다고요. <laughs> 그러면 여러분 오늘 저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거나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이랑 꼭꼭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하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